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타이페이 국립고궁박물원 제대로 알기 제8집에서는 명나라와 청나라의 명품 도자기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우선은 1368년에서 1644년 사이 명나라의 도자기를 살펴보겠습니다. 도자기 공예는 14세기 명나라로 들어선 이후 국가의 크고 중요한 일로 간주됐습니다. 징더젠이라는 지방 이름은 수백 년 전 유럽에서도 매우 유명했는데요. 그건 유럽 사람들도 징더젠에서 생산한 도자기는 명품 차이나, 명품 도자기라고 여겼기 때문입니다. 명나라 초기 저장 용천요와 지앙시 경덕진요는 당시 도자기 산업의 주류였으며 이 두 지방에서 생산한 도자기 제품은 황실에는 물론 전국 각지에서 유통, 판매됐으며 해외 시장 또한 광범위했습니다. 14세기 명대 초기에는 궁정 납품용 관요인 어요장이 경덕진에 정식으로 세워졌습니다. 이로써 그 후 500년 동안의 경덕진 관요의 제도와 규모를 구축하는 든든한 기반을 닦게 된 것이죠. 명나라 때의 관요는 정부에서 직접 관리하는 도자기 생산지로서 수요자인 정부에서 원하는 도자기 양식 등을 공급자에게 주문하는 방식의 발주를 하게 됩니다. 황실이나 관청에서 사용하는 것인 만큼 품질과 생산량 등 각 방면에서 통제하고 관리를 했으며 완제품은 잘 골라서 직접 황실과 관청으로 옮겨졌습니다. 중국 도자기에 황제의 연호가 표기된 정교한 작품들이 많습니다. 이렇게 도자기의 당시 사용자였던 황제의 연호가 들어간 것은 명나라 때부터 볼 수 있습니다. 명나라 제3대 황제인 영락제 시대에 어용 자기 위에 황제의 연호를 표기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명대 관요에서 생산한 관방 도자기 중에서도 영락제와 선덕제의 청화백자, 성화제의 투채, 가정제와 만력제의 오채 등이 도자기 공예 중의 명품 도자기들입니다. 명나라 초기의 관요와 민요는 상호간의 운영 방식, 가마 형태, 생산량, 스타일 등 각 방면에서 차이가 상당히 크다고 할 수 있습니다. 명나라 말기에 들어서는 오랜 동안의 정치와 경제의 변천, 사회 가치의 다원화를 맞이하였는데, 그래서 아무리 우수한 원료를 보유한다 해도 그때의 관요는 관리가 허술하고 기술면에서 무질서하고 조리가 없었기 때문에 민요가, 즉 민간의 가마가 관요와 경합하는 양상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이어서는 소장량이 매우 풍부한 1644년에서 1912년 사이 청나라 때의 명품 도자기를 살펴보겠습니다. 청나라 때의 관요는 황실에서 직접 주도했으며 어요장 제도와 도공 대우를 개선한 데 힘입어서 당시 관요에서 생산한 제품은 지속적으로 최고의 품질을 유지할 수 있었습니다. 청대 성세인 강희, 옹정, 건륭 3대 130여 년간은 제왕이 직접 지휘한 것 외에도 도자기 감독관들이 감독 임무를 잘 수행하여 제품의 기술이나 유약 색채 또는 조형이나 무늬 장식 등 모두 황실 문화의 기풍을 그대로 표현하여 비범한 도자기 제품들이 대거 출현할 수 있었습니다. 왕족 기풍 외에도 한족 문화의 흐름이 담겨 있는 고대 유물 모방 작품이나 옛 유물에서 거듭난 창조적인 작품, 그리고 당시 동서양의 서로 다른 운치를 담아낸 장식 등은 만주 왕족의 이민족의 것을 청황실 기물에 새롭게 녹아들도록 한 심미관과 포부를 엿볼 수 있습니다. 1700년대 말기인 건륭제 말기에는 어요장을 지방관리에게 맡겨 감독 관리하도록 위촉함에 따라서 황실 유형이 점차 흐려지는 반면 민간의 사회 대중화의 감흥이 가미되었습니다. 18세기 말부터 19세기 초기에 가경제와 도광제 시기에 이르러서는 비록 성세의 기상과 풍채를 이어받기는 했으나 수량이나 패턴 등 면에서는 생동감이나 창조성 등이 예전만 못했습니다. 함풍제 때에는 내란이 여기저기서 터지면서 경덕진 어요장이 전란으로 인해서 파괴돼 생산이 중단됐습니다. 동치제 때는 태평천국의 난이 수습되면서 한때 어요장이 부활할 수 있었습니다. 특히 서태후 때에는 개인 용품에 대한 경영이 적극적이며 도자기의 색상이 선명하고 아름다웠습니다. 광서제 말기에 들어서서는 어요장을 민간에 넘겨 경영하게 했고 이른바 관요라 불리는 황실 도자기 공장들은 청대 마지막 황제 선통제가 퇴위하면서, 즉 청나라가 멸망하면서 사라지게 됩니다. 타이페이 국립고궁박물원 2층 도자기 상설 전시실에서는 청나라 성세의 황실 기풍이 묻어나는 정교한 도자기에서부터 나라의 기운이 쇠락하면서 민간의 대중성의 평범하고 투박한 패턴까지, 황족 문화에서 대중문화까지의 발자취를 따라가 볼 수 있습니다. 국립고궁박물원 제대로 알기 제8집, 오늘은 명대와 청대의 명품 도자기를 살펴봤습니다. 감사합니다.